국립대구박물관 개관 삼십 주년 특별전 한국의 신발, 발과 신. 신발은 어떤 재료로 만들었을까요? 신발은 짚, 왕골, 부들과 같은 풀대부터 나무, 종이, 비단, 가죽, 금속 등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신발의 재료는 착용자의 신분과 환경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농경사회 평민들에게 가장 구하기 쉬웠던 재료는 짚과 나무였으므로 짚신과 나막신을 주로 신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말을 키우는 목장이 있어서 말가죽을 짚신처럼 엮어서 신었으며 목동들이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가죽 빨래를 함께 착용하기도 했습니다. 가죽을 비롯한 귀한 재료는 특별한 신분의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은 비단이나 고라니, 담비, 곰 등 동물의 가죽으로 신발을 만들었으며 양반들은 형편에 따라서 삼을 엮은 미투리부터 사슴 가죽으로 만든 가죽신까지 다양한 재료로 만든 신발을 신었습니다.